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즐거운 월요일. 즐겁지는 않지만 월요일은 즐겁다고 어, 완전히 세뇌를 시키자. 그러면은 어, 월요일이 즐거워질 수도 있어요. 월요일에 들리는, 드리는 삶의 조언. 오늘의 주제는 살아가면서 이 말은, 이 말은 결코, 결코, 결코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말은 정말 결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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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생각은 지나갈 수 있어. 생각은 어쩌지 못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머리 위에 새가 지나가듯이 생각이 지나갈 수는 있어. 그렇지만 그 말을 내뱉는 순간 네가 그 꼴 난다. 그거를 반드시 명심해 두셔서 그 말은 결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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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셔야 됩니다. 예. 시작을 할게요. 그 말은 바로 이런 말이에요. 어머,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? 뭐 이런 말. 어머, 이런 동네에 살았어? 이런 동네에도 사람이 사네? 아니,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? 이런 말 있잖아요. 그거는 사람을 모욕하는 말을 넘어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이 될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아는 그 지금 저하고 친해요. 아주 친한 그런 교회에 이제 그 권사님이 계신데 칠십 대세요. 칠십 대. 그런데 그분과 저 제가 처음 만났을 때 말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오버랩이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 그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강남 출신이었다는 거예요. 태어나서 뭐 성인이 될 때까지, 아니면은 그분은 완전히 애를 낳고 거기서 뭐 애가 어려 애를 낳고 애가 뭐 고등학교 뭐 이 정도 될 때까지 강남에서 산 분이죠. 그는 그분은 청담동에 살았고 저는 송파구에 살았고 이제 그 차이만 있을 뿐 다 강남 출신이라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런 그런 공통된 그런 것 때문에 더 빨리, 어떻게 보면 더 빨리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좀 친해질 수 있었던 뭐 이런 건데, 그분이 본인의 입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신은 삼십 년 동안 불시험을 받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근데 오히려 그 속에서 있는 것이 어, 그 동안은 고통스러웠지만 그게 자기로 하여금 하나님을 이해하고 이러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가끔씩 이렇게 정말 이 태생 뭐 이런 뭐 태, 타고 태어난 성격 뭐 이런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, 정말 이렇게 겸손하시고 엄청 잘 베풀고 뭐 이런 온화한 뭐 이런 성격인데도 자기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멋대로 해야 된다고 할까? 이런 게 아직 남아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 상황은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가 이걸 주고 싶으면 주는 거야. 그리고 내 상황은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가 나한테 뭐 밥을 한 끼 사 먹여 주고 싶으면 밥을 사 먹이는 거야. 나는 그때 너무너무 바쁜데. 그러면서 좀 뿌듯해하는 뭐 이런, 이런 게 살짝 있으세요. 그래서 이게 아무나 이렇게 아무하고나 친하게 지내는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분이 저에게 정말 그 뭐랄까 교훈이 되는 그런 말을 딱 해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퇴촌이라는 곳에 살았잖아요. 경기도 광주의 그 외곽 지역인데 약간 시골스러운 그런 동네였어요. 근데 그분도 거기에 살고 있는 분이세요. 그러니까 약간 공통적인 게 있는 거예요. 옛날엔 강남 살다가 지금은 퇴촌에 살고 있는 이런 느낌? 저는 뭐 퇴촌에서 이제 이사를 왔지만 아무튼 그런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뭐라고 하냐면 자기가 옛날에 청담동 살 때 퇴촌이라는 곳이 엄청 자연 경관이 엄청 수려합니다. 거기를 이렇게 봄날에 거기를 걷고 있잖아요. 그러면 무슨 외국에 온 것 같아요. 일본 정도 되는, 일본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런 느낌, 이국적인 그런 느낌이 들면서 뭐가 많냐면 맛집이 많습니다. 맛집. 맛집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단점은 맛집이 비싸요. 그러니까 평식을 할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평식을 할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는 뭐 평식을 할 수 있는 데는 없고 다 맛집이니까 한 끼를 먹어도 뭐 제일 싼 게 만 오천 원? 뭐 요 정도? 그러니까 그걸 평식으로 할 수 있나요? 평식으로 하려면 한 돈 만 원, 뭐 아니면 팔, 구천 원, 만 원 이 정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평식이지. 어, 뭐 아무리 싼 집도 뭐 만 오천 원 이상 이렇게 되면 그건 평식이 아니잖아요.
그래서 서울 사람들이, 서울 강남 사람들이 여기를 많이 와요. 많이 왔어요. 왜냐하면 서울에서 뭐 한 삼, 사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곳인데 막 시골스러운 동네고 약간 이국적인 그런 느낌이면서 맛집이 많으니까. 그래서 예전에 그분도 이제 청담동 살면서 친구들하고 이제 뭐 아들, 딸들 뭐 다 학교 보내고 나면은 이제 낮 시간, 평일 낮 시간에 이제 시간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드라이브 삼아 이 퇴촌을 많이 왔다는 거야. 퇴촌에 와서 맛있는 걸 많이 사 먹고 이제 이러는데 이러고 갔다는 거야. 근데 그런데 어느 날 퇴촌을 이제 드라이브 삼아 이렇게 갔더니 이렇게 갔더니 그 음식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빌라가 있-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빌라. 그런데 그때만 해도 벌써 지금의 퇴촌하고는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를 거 아니에요. 진짜 더 시골스러운 동네였겠죠. 그런데 도로가 주변으로 빌라가 이렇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더라는 거야. 그래서 그 권사님이 그랬다는 거예요, 옛날에. 어머, 이런 데도 이런 빌라가 있구나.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. 뭐 이런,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듣고 지금 본인을 정확히 본인이 본인의 입으로 와, 이런 데도 빌라가 있구나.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. 라고 말했던 그, 그곳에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. 그분은 그걸 깨닫지도 못했는데 어느 날 그걸 깨닫게 된 거예요. 어느 날. 어느 날 그걸, 그걸 깨닫게 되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기 자신이 살아가는 그런 길이 그냥 자신은 그냥 자기가 결정하고 뭐 이렇게 살아왔던 길인데 그걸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그때 내가 했던 말을 잊지 않고 잊지 않고 기억해 두고 계셨다가 정확히 그곳에 이 권사님을 박은 뭐 그런 느낌? 여기서 넌 살아라. 네가 옛날에 그런 말 했지. 여기서 한번 살아봐라. 이런 느낌? 그러면서 삶을 느껴라. 어, 삶에서 무엇이 귀중한 건지를 느끼고 무엇이 정말 교만한 것인지 느껴라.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이제 교만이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걸 느끼셨다는 거야, 그걸. 어머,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? 그런데 정확히 본인이, 본인이 그곳에 와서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걸, 그거를 간증처럼 저에게 말씀하셨을 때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요. 그런데 저도 이제 저는 할아버지가 엄청 잘 사시는 분이었고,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아빠는, 엄, 엄마 아빠는, 엄마는 돈 많은 집 남자 만나서 이제 결혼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잘 사는 집이었고, 그 밑에서 태어난 나도 이제 그냥 어, 그 세상이 그냥 잘 산다 뭐 이런 것도 모르고 그냥 세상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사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, 저는 이런 이런 느낌, 제가 그때 옛날에 이렇게 십 대 이십 대 때 자주 썼던 말, 말이 뭐 이런 말이었어. 언감생심, 뭐 주제에, 뭐 이런 말 있잖아요. 사람을 엄청나게 하대하는 뭐 이런 말들, 니까짓게 뭐 요런 말, 예, 주제에, 언감생심, 뭐 감히, 감히, 어, 이런 말들을 쓰고 제가 살아왔더라고요. 십 대, 이십 대 때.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, 그리고 우리 집에 예수 믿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. 그러니까 그걸 그걸 깨달으라고, 깨달으라고 망하게 하신 건 아닌가. 그러니까 그 권사님의 말을 들어보니까 어, 나도 예전에 그런 식으로 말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나고, 그리고 이게 왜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증스럽고 아주 교만한 그런 느낌의 말이 되냐면, 그 사람들이 어? 그 교만한 사람들이 어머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, 뭐 이런 말을 내뱉은 그 장소가 진짜 무슨 인도에 뭐 정, 정말 저도 인도를 가봤거든요. 인도에 가면 집 자체가 없고 그냥 거적대기 깔고 그냥 노상에서 잠을 자고 노상에서 생활을 하고 관광객들이 불쌍해서 던져주는 그 돈으로 매일매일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런 걸 봤을 때는 정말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진짜 그런 느낌이 들죠. 그런 데서 사는 사람들을 볼 때는 정말 어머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. 어머 어떻게 이런 곳에서 사람이 살까? 뭐 이런 말을 함직하다고 생각해. 그렇지만 이 권사님이 말을 하던 이런 곳은 그런 곳이 아니야. 충분히 사람들이 애 낳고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에, 쾌적한 환경의 그런 곳이 곳이었다는 거야. 물론 뭐 대도시의 삐까번쩍한 아파트 이런 데보다는 별로겠지만 그래도 여기가 뭐 이렇게 혀를 끌끌 차면서 어머 이런 데서도 사람이 사네 이런 정도의 말을 함직한 말을 들음직한 그런 곳은 아니라는 거지. 근데 왜 그런 말을 했어? 본인이 너무너무 교만한 상태로 사니까. 그리고 본인은 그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그렇게 사는 거니까 하나님이 깨닫게 해 주시는 거죠. 그런 것은 아닐까. 뭐 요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어. 아, 이 사람이 이런 데서 살았구나. 뭐 요런 이런 느낌, 이런 생각을 나도 모르게 할 수는 있어. 그렇지만 내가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것을 입 밖으로 꺼내서 말했다는 것 자체가 무지 교만한 거거든. 엄청나게 교만한 거거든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그 말을 했다. 그러면 정말 각오하셔야 됩니다. 네. 어떻게 어떻게 인생이 돌아서 본인이 그 자리에 있을 확률이 엄청나게 높다. 그래서 혹시 예수 믿는, 예수를 믿건 믿지 않건 혹시 지금 이 순간 만약에 그런 행위를 했다, 그런 말을 했다고 했을 때 진짜, 진짜 깊이 회개 기도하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는 그 자리에 가 있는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말을 뱉는다는 자체가 정말 아 이게 교만한 그런 교만한 그런 행동이었구나. 요런 느낌을 가져봅니다. 사실은 이런 어, 말을 하게 된 계기가 이런 말을 하게 된 계기가 이런 그때 아 그분이 그러니까 이 권사님이 아니고 저에게 이제 컨설팅을 이제 하려고 만난 어떤 분이 이제 큰 카페에서 이제 만났거든요. 그런데 이 광주라는 자체가 약간 난개발 지역이에요. 난개발. 그래가지고 저기 경안, 경안시장이라고 거길 가면 막 중국 음식점 뭐 이런 데도 많고 뭐 누가 그러더라. 중국 음식점 많은 데가 뭐 삶의 질이 안 좋은 동네라고 또 누가 그러더라. 근데 아무튼 중국 뭐 음식 아니면 중국 뭐 요리 재료 이런 데 파는 데도 있고 막 이래. 시장이니까 당연히 그런 거잖아. 그런데 그 경안시장을 뚫고 뚫고 이렇게 딱 나가면 아파트가 있어. 주상복합 아파트라고. 그 아파트가 제일 비싸.
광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야. <laughs> 아무튼 광주는 이게 이렇게 옛날 것과 현대적인 게 이렇게 막 섞여 있고 이 길도 난개발이고 이래가지고 옛날에 막 이런 주택스러운 뭐 이런 다 쓰러져가는 주택스러운 이런 것과 옛날에 지은 것 같은 그런 빌라와 이런 데를 뚫고 이제 나오면 또 비싼 아파트 뭐 이런 것들이 있는 동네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금 광주를 사니까 이제 그걸 아는데 저하고 이제 컨설팅을 하러 왔는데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, 그러니까는 큰 카페에서 만났거든요. 근데 그 카페를 중심으로 밑을 내려다보면 다 오래된 아파트 뭐, 뭐 이런 데요. 그러니까 약간 좀 그분 눈에 약간 좀 후져 보였나 봐. 그런데 그, 그러니까는 그 카페를 등지지 말고 카페 앞으로 정확히 한 정거장 반 정도를 올라가면 신도시처럼 딱 이제 아파트들이 이제 새 아파트들이 등 트들이 등장을 하고 막 이러거든요. 길도 엄청나게 깔끔하고. 근데 이제 이분은 요거까지만 본 거야. 요거까지만 봤는데, 근데 저는 요 거기까지만 봤더라도 그걸 보고 아우 왜 이렇게 동네가 후져 뭐 이런 느낌은 안 가졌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광주가 그런 곳이라는 걸 알, 알아서 이제 그런 것 같은데 그분이 저를 만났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아니, 클킴님은 좋은 데서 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떻게 이런 동네에서 살아요? 이렇게 후진 동네에서 살아요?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때 기분이 나빴던 그런 것보다는 아, 이분이 걱정이 되는 느낌. 이분이 걱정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말을, 대화를 하면서 느낀 게 그때 결단코 기분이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그래서 그분께 설명을 했죠. 선생님, 광주가 약간 난개발 지역이라서 어, 길이 완전히 정리가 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구시가지와 신시가지가 섞여 있고 이래서 선생님이 어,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으셨나 봐요. 그리고 이제 가볍게 넘어갔는데 그분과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분은 이제 서울에 약간 강북 쪽 이런 데서 사시면서 전세를 살고 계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아, 앞날에 대한 걱정 뭐 이런 이런 저런 말을 하셨는데 제가 거기서 살짝 느낀 게 아, 이분이 이 마음가짐을 빨리 고치셔야 되는데 뭐 이런 느낌. 이분은 이제 내일 모레면 육십이 돼가지고 이제 그 이후에도 어떻게 하면 돈을 벌고 살 수 있을까 이거를 엄청나게 고민하는 그 중에 이제 어, 그 중에 이제 집에서 어, 집에 자녀들도 이제 다 키웠으니까 이제 집이 집에서 이제 공부방을 하고 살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제 저를 만나셨는데 그분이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. 이 나이까지 이런 느낌으로 사시면 안 되는데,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느낌을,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 사시면 안 되는데, 다시 말하지만 이분은 이렇게 뭐랄까, 거만하다거나 이런, 이런 게 아니에요. 이분은 그리고 천진난만하게 이렇게 말한 이런 느낌? 저 기분 나쁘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천진난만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을 들었을 때 오히려 저는 그분이 걱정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 사시면 안 되는데 뭐 요런 느낌. 그리고 제가 그 세상을 삶에 있어서 깨달은 게 있어요. 어떤 걸 깨달았냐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약간 후진국이나 뭐 이런 데 가면 혹시 푸세식 화장실이 만약에 있다고 쳐. 음, 그러면 그런 거에 다 적응을 한 사람들은 잘 사는 애들이에요. 그런 막 깨끗한 뭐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길거리 음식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, 그리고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푸세식 화장실을 가야 되는 이런 상황에도 유쾌하게 적응을 할 수 있는 이런 애들은 잘 사는 애들이에요. 잘 사는 애들. 예전에 인도 여행을 갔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모인 멤버들이 대학생인데 그게 한 달짜리 여행이니까 보통 일반인은 갈 수가 없는 그런 거잖아요. 그런데 애들이 휴학을 하고 <laughs> 애들이 휴학을 휴학 중에 중인 그런 대학생 애들이 어 대거 이제 그 대거 참여를 했어요. 그때 제 나이가 서른 살에 저는 인도 여행을 갔거든요. 어, 한 달 학원을 쉬고 한 달을 쉬게 해줘가지고 이제 그때 그 대학생 애들하고 같이 한 열대 명이, 그러니까 대학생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는 퇴직한 뭐 그런 음, 그런 사람들 아니면 직장에서 잘려서 한번 이참에 한번 쉬어 쉬고 가보자 뭐 이런 느낌의 그런 중장년 어, 중장년 어르신들, 그때 저는 서른이었으니까 저도 이제 어린 거죠. 그래서 그때 막 인도를 여행을 하고 막 인도 열차 중에서도 슬리퍼스라는 슬리퍼 칸이 있어. 그게 가장 하류보다 살짝 한 등급 위인 그거거든요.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은 그걸 안 타. 근데 우리는 그걸 타고 여행을 했어. 그러니까 오죽 상황이 별로 이렇게 지저분하고 이런 상황이었겠어. 그리고 막 그냥 길거리 노점상 그런 데서 음식 사 먹고, 뭐 조튜브라고 어 있는데 그 사람 이제 인도 여행 처음 갔을 때 그 상황하고 비슷한 상황 속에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네팔까지 넘어가 가가지고 네팔에서 이제 트레킹을 하는데 트레킹 중간쯤에 다다랐을 때 누, 누가 수박을 잘라서 수박을 잘라서 이렇게 파는 거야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우린 너무너무 피곤하고 막 갈증도 나고 이런데 수박을 자른 수박을 이제 딱 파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거기를 막 달려갔어. 달려갔는데 수박 상태를 보니까 수박 위에 파리가 쫙 앉아 있다가 우리가 가니까 그 순간 파리가 날아가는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 있잖아. 그런 분위기인데 애들이 다 뭐라 하지 않아? 아, 돌아가서 구충제약 사 먹으면 돼. 그러면서 그 수박을 얼마나 맛있게 먹었던지. 근데 거기 지금 생각해도 그때 먹었던 그 수박이 제일 맛있어. 아무튼 아유, 집에 가서 뭐 구충제 사 먹지 뭐. 파리가 상상을 해봐. 파리가 <laughs> 막 있는 어 그런 수박인데 우리가 가니까 그때 파리가 날아가는 그 수박을 먹고 유쾌하게 먹었던. 어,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느꼈어. 근데 그 애들이 잘 사는 애들이거든. 집이, 뭐, 물어보니까 집이 다 잘 살아. 막 그냥 뭐, 압구정동, 뭐, 송파, 뭐 이런 데서 사는 애들이고 다 이제 대학생들이야. 어, 그렇게 이제 넘어가는 애들을 보고, 그래. 애들이 잘 살수록 적응력이 강하구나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, 난 이런 화장실 못 들어가요. 난 이런 음식 거저줘도 못 먹어요. 뭐 이런, 이런 사람들보다 확실히 유쾌하게 어디에나 다 적응, 자, 적응을 잘하고, 이런 애들이 훨씬 더 잘 사는 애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도 또 그런 걸 이제 느꼈어. 아무튼, 그래서 만약에 혹시 이것을 보고 있는 그런 선생님들 중에 혹시 아, 이런 데서도 살아요? 뭐 이런 느낌의 말을 했었다거나 아니면 그런 말을 안 했지만 그런 느낌으로 사람도 등급이 있고 뭐 이런 느낌으로 만약에 어, 사는 사람이 있다면 회개하세요. 회개. 정말 정말 깊이 뉘우쳐야 돼요. 그리고 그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는 사람은 기억하세요. 나중에 본인이 그 자리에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. 예, 저는 삶을 살면서 반백년을 살면서 이런 걸 느꼈습니다. 그, 그 권사님이 해주신 말을 통해서도 느꼈고 제 삶을 통해서도 느꼈고 아무튼 그런 걸 느꼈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예, 승리하세요.